권사님, 모르겠어요. 첫눈에 봐도 사기꾼인데 거짓말쟁인데, 아이고 권사님 왜 또 속아요? 그러니까 권사님 말씀이, 제 간증을 많이 들어서 아시겠지만은 제 인생 참 험한 바닥 살다가 어느 날 성령님이 저를 찾아오시고 저를 바꾸시고 하룻밤 사이에 예수님을 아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그 순간, 잊을 수 없는 제 삶의 before after죠. 딱 이 분기점. 근데 그렇게 바뀌고 나니까 예수님이 저를 찾아오시고 성령님이 저를 딱 주장하시자마자 변화된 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히 힘이 쭉 빠져요. 힘이 쭉 빠지고 뭔가 나사가 푹 빠진 것 같고 내가 생각해도 좀 이상해요. 자꾸 눈물도 나오고 그저 시간만 되고 틈만 나면은 아버지 기도가 되고, 또 지나가는 직원들이나 수용자들이 충성하고 뭐 어떤 갱생 이러면은 저도 몰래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하니까 저는 그 할렐루야가 그때까지 종교적인 제스처나 쇼로 알았거든요. 근데 저도 몰래 내 입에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눈물로 나오니까 막 다들 저보고 맛이 같다, 저 또라이 아닌가, 또라이 또라이. 그래서 제 이제 오늘 주제가 또라이입니다. 또라이. 제가 거듭나고 난 뒤에 얻은 별명이 또라이예요. 좀 비속어입니다만은 약간 좀 문제가 있는 그냥 또라이로 자꾸 그렇게 이제 막 좌우로 불려집니다. 심지어 저도 모르게 간부들 회의하다가 소장이 박주임 이거 하시오 하면 저도 몰래 앉았다가 할렐루야 <laughs> 이런 돼버려요. 그러면 소장이 한번 보고 있다가 또라이 아니야. 예, 저 또라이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또라이 소리가 듣기가 그리 싫지가 않아요. 왠지 여러분 오늘 우리 한번 여기서부터 출발해 봅시다. 왜냐하면 이제 또라이, 바보, 약간 바보 취급도 받죠. 약간 모자란 사람 취급을 받아. 왜냐하면은요, 뭐 아는 것도 그래 알나는 표시를 내기가 싫어요. 모른 채 해버리고 내 권리를 막 딱 주장할 수 있는 것도 좀 양보해 줘 버리고. 예. 그 당시 그랬어요. 막 내 것이라고 막 그냥 딱 소유권 주장할 수 있는 것도 그렇게 자꾸 남들이 우기면 아 그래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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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냥 줘버리고, 그러니까 누가 봐도 박주임이 맛이 갔다, 저 그렇게 칼같이 자기 밥그릇 안 뺏기고 하던 사람이 저 완전히 맛이 갔지 않냐, 또라이 또라이 또라이. 그래서 점점 또라이 이야기가 점점 번져나갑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런 분들 저뿐이겠어요. 주변에 오늘 이 영상 같이 나누시는 분들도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약간 모자란 취급받고 약간 좀 이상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경우도 많이 겪었을 거예요. 근데 솔직히 애들 뭐 몰라서 모릅니까? 뻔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모른 채 줘버리고 뒤로 물러서져 버리고 좀 양보해줘 버리고 좀 포기하고, 이 폭이 크면 클수록 더 이상한 비난을 받습니다만은, 인생 살다 보니까 여러분 그 폭이 크면 클수록 그 넓어진 폭 안에서 느끼는 하나님의 사랑, 그 여유로움, 그 당당한 기쁨은 아마 맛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은혜일 겁니다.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우리 교회 안에 아주 잘난 분들이 있어요. 똑똑하고 철두철미하고 정말 뭐 고상하고 어디 하나 바늘로 찔러도 피 하나 안 나올 정도로 자기 관리가 잘 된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주변에 보면 사람이 별로 없어요. 혼자 잘났어요. 그냥 혼자 자아도체에 빠져가지고 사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면 전도왕들, 전도 많이 하시고 전도왕이라고 이름도 받고 이런 분들 보면요, 거의 대부분이 수수하고 수더분하고 약간 좀 어딘가 어리숙해 보이는 이런 분들이 전도왕입니다. 네. 늘 좀 푼수 같아 보이고 좀 모자라 보이는 그 속에요, 사람들 모여듭니다. 내 밥그릇 딱 챙기고 양보 안 하고 딱 철두철미한 사람 그처럼 잘 안 갈라 그래요. 남대문 시장 아시죠? 그 남대문 시장에 상인들로 구성된 기독교 신우회 예배처, 그 교회가 있습니다. 일종의 아주 저도 가봤는데요. 아주 넓은 기도처에 교회가 만들어져 있고 거기서 예배도 드리고 아주 많은 분들이 수시로 와서 장사하시다가도 기도하시고 그런 기도처가 있어요. 그 남대문 시장 상인 기독교인 기도처에 불후의 전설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이제 권사님이, 포목상 하는 권사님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럿이 이제 기도하는데 마침 여자 하나가, 여우처럼 생긴 여자 하나가 쏙 들어왔습니다. 딱 보고 있다가 저 앞에서 기도하는 그 권사님을 딱 보더니만은 이제 싹 옆에 가서 사정을 합니다. 저 죄송하지만 돈 좀 빌려줄 수 없냐고. 내가 시골에서 누구누구 일 때문에 이렇게 급히 왔다가 이 돌아갈 여비가 없어가지고 오도 가도 못하고 있는데 돌아갈 차비만 빌려주시면 꼭 돌아가서 내가 바로 보내드리겠다고 이제 이러니까 뒤에 앉아 있던 분들 보니까 저 뭐 첫눈에 봐도 말짱한 저 사기꾼이거든요. 거짓말쟁이요. 그러니까 아이고 저 나쁜 저 여자 막 이렇게 보는데 그 권사님이 듣고 있다가 그래 얼마만 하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아, 저 권사님이 또 당한다고 뒤에서 애가 탑니다. 그러니까 얼마 필요하다니까 부시럭부시럭 돈을 줍니다. 갖고 나갔어요. 나가자말자 다른 분들이 권사님 모르겠어요. 첫눈에 봐도 사기꾼인데 거짓말쟁인데 아이고 권사님 왜 또 쏘가요? 그러니까 권사님 말씀이 어떻게 나도 알아. 나도 보면 거짓말쟁인 줄 알아. 그건 어떻게 필요하다는데 줘야지. 어떻게 다음에 또 오면은 뭐 또 줄 수밖에 없어. 또 줘야지 뭐. 과연 이 권사님이 바보일까요? 이 권사님이 모자란 사람일까요? 아이고, 정말 정말 멋있는, 어찌 보면 우리가 정말 그 가슴에 왠지 조금만 달리 보면은 가슴 깊이 다가오는 훈훈한 신앙의 어머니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약간 이래 모자란 삶을 살도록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때리면은 우리 같으면 어쩝니까? 딱 하면 바로 고발입니다. 고소입니다. 딱 맞는 순간 112 바로 부릅니다. 근데 예수님은 맞으면 이것도 내놔라고. 그러니까 세상 기준으로 보면 완전히 말이 안 되는 정말 우리 바보 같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이걸 원하시는 거죠. 또 예수님 직접 하신 말씀 중에 얘들아 누가 오리를 가자거든 십리를 가져라. 얼마나 참 우리가 많이 읽고 들었습니까? 요거는 약간 이제 그 문화적인 배경을 조금 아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언젠가 책을 한번 읽었는데요. 이래 돼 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권리가 또 있냐면은 식민지 나라를 이제 여행을 가다가 식민지에서 식민지 속국의 사람 만나면요, 무조건 불러다가 이것 좀 들고 갑시다. 나 로마 시민이요. 증을 보여주면 이유 없이 오리 2kg를 그 짐을 들고 가줘야 된대. 그리고 이제 놓고 또 있다가 또 지나간 사람, 예, 이리 오시오. 나 로마 시민이요. 갑시다. 아예 이 2kg는 무조건 들어줘야 될 의무상. 만약 이걸 어기든지 반항하면은, 저항하면은 고발당해가지고 처벌을 받는. 근데 예수님 말씀은 누가 로마 시민인 것을 딱 이제 내놓고 오리 가자거든 오리만 딱 가지 말고 아예 십리를 가져버려라. 왜? 또 누군가가 오리를 또 희생해야 되니까 아예 그거를 네가 그냥 감당해버려라. 아마 이런 뜻이겠죠.
예, 진짜 우리가 볼 때는 요즘 사고방식으로는 아예 이게 말이 안 되는 너무나 바보스러운 일이라. 근데 왜 주님은 이걸 원하셨던가? 아마 우리에게 사람을 얻으라고, 사람을 품에 안으라고, 사람의 기본적인 모든 사고방식을 깨트려버리고 정말 이 사랑이 뭔지를 한 번쯤은 알게 하는, 눈을 뜨게 하라는 그런 말씀 같아요. 예, 사람을 얻어야 돼. 그죠? 사람을 안아야 돼. 품 안에 사람을 아듬어야 돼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부름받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물론 우리 개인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야 당연한 가장 기본적인 일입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그런 나를 통하여, 그런 여러분을 통해서 이제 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가르쳐주고 사랑을 나누어주고 천국 가는 백성을 만들어주는 제자 삼아가는 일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라면, 드디어 우리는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라도 약간 바보스럽고 약간 모자라고 약간 져주고 약간 더 뒤로 물러서주고 하는, 심지어 또라이라는 우스꽝스러운 별명을 들을지언정 이걸 통해서 사람을 안고 품 안에 안아야 한다. 근데요, 여기까지는 다 좋습니다. 다 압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론은 다 알아. 근데 실제 상황이 안 돼요. 실제 하려고 하면요, 진짜 안 돼요. 그렇죠? 힘들어요, 요즘 세상에. 오늘 우리가 이것을 정리를 합시다. 이거를. 안 되는 거를 되도록 만들어야 돼. 이거 딴 거 없습니다. 이거는 노력해도 될 일도 아니고, 어디 땀 흘려 될 일도 아니고, 딱 하나, 하나님 사랑을 듬뿍 받아야 됩니다. 그 사랑이 없으면요, 못합니다, 이거. 저도 많은 시행착오도 겪어봤고, 많은 어려움도 안 되는 것도 겪어봤고, 실패도 해봤지 않습니까? 안 됩니다. 함부로 안 됩니다. 사랑이 그냥 내 가슴 속에 꽉 그냥 철렁철렁철렁, 막 길 걸어가면 철렁철렁철렁 소리 안 날 정도로 넘쳐나야 돼. 내 머릿속에 온통 그 사랑으로 꽉 차 있어야 되고, 나의 언어와 내 모든 행동 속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꽉 차 있을 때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더라고요. 잘 익은 과즙 있죠. 과일 잡고 쭉 빼면 과즙이 쭉 떨어지듯이 누가 우리를 떡 건들면 내 속에서 주님의 사랑이 과즙 짜듯이 줄줄줄줄 흘러가는 이런 상황이 되어졌을 때 오늘 이 이야기가 드디어 앞과 뒤가 맞아떨어집니다. 이제 약간 모자란 삶을 사는, 약간 부족한 삶을 사는, 약간 남들에게 뭐야? 라고 손가락질 받을 만한 모자란 사람으로 살 수 있는 이 길이 얼마나 놀라운 생명을 향한 길인가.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과 제 품으로 날아들 겁니다. 아니, 품에 안아야 됩니다. 푸근한 사람, 약간 모자라 보이는 그 사람들 속에, 약간 여러분과 푼수처럼 보이는 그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달려와서 품에 안겨 우리 안에 잠겨있는 사랑을 같이 나누어 먹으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가 오늘 또라이라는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의 노래로 오늘도 우리 모두 약간 모자란 또라이가 되기 위하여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날도 아버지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모든 욕심과 우리의 기질과 우리의 모든 분노와 우리의 모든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약간 모자란 사람, 내 뺨을 한 대 맞으면 이쪽 뺨을 돌려댈 수 있는 사람, 오리 가자면 십리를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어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왜 그것을 원하시는가 깨닫고 우리 모두가 다 그와 같은 한 걸음 뒤로 물러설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각박한 세상입니다. 눈 감으면 코 베어 간다는 세상입니다만 오늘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눈을 감아 코를 베어 가는 한이 있더라도 그것을 참고 사랑으로 품에 안고 어찌하든 사람을 품에 안을 수 있는 그 놀라운 은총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지만 힘든 것 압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저희들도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을 압니다. 그러나 어려울수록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이 기어이 이런 일을 이루어 주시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줄 때까지 아버지 앞에 더욱더 열심을 다하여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그렇게 그렇게 무릎으로 아버지 앞에 다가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날도 마음 깊이 다가오는 주님의 사랑을 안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은혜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감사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